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핑그레입니다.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요. 어, 제가 캠핑을 좀 하다 보니까 조금씩 수납 공간이 부족함을 느껴서 이번에 인터넷으로 어, 사 단짜리 책장과 그리고 원목 조각 그리고 접이식에 쓸 수 있는 브라켓을 주문을 했어요. 어, 이 세 가지는 금액이 큰 금액이 들어가지 않았고요. 어, 우선 구매를 한 다음에 어, 사 단 책장에다가 어, 저렇게 브라켓을 설치를 해서 접이식 식탁을 만들어 보았어요. 음, 만들고 나니까 너무 그 가성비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너무 제가 만들었다는 그 셀프를 했다는 거에 대한 약간 좀 만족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게 되게 좀 크게 오더라고요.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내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고, 저렇게 그물망을 이용을 해서 조리 도구들이 쏟아지지 않게끔 저렇게 설치를 해봐, 해봤습니다. 어, 보기가 좀 원목으로 돼 있어서 좀 가리고 싶어서 어, 원단을 구매를 해서 원단으로 지금 덮어놓은 상태고요. 전반적으로 그 위에 바구니나 이런 거를 좀 올려서 수납 공간을 더, 어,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꾸며놓은 차 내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어, 내부에 들어와 보니 아늑하고 좋네요. 여기에 보이는 바구니랑 커튼이랑 커튼봉 등등은 전부 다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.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서 다 직접 설치를 하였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제가 다이를 한, 어, 수납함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커튼을 열고 아직 창문 쪽에 지금 백 퍼센트 어, 꾸미기가 완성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허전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는 양념통 자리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앞에 바구니가 있고 천을 이제 들추면 이제 제가 어제 만들었던 그 접이식 식탁 그리고 사 단 책장이 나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그물망을 설치를 했거든요. 그래서 운전 중에 이렇게, 어, 물건들이 쏟아져 나오지 못하도록 고정을 하는 역할을 하려고 그물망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. 이 그물망 역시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. 그 저렴한 가격에, 어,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어, 제 뭐 허접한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